오늘은 빨간 밥솥 아래에 있는 수납 공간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문이 닫혀져 있으니 아주 깔끔해 보이는데요. 문 닫고 깔끔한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죠. 자, 그럼 문을 열어볼까요? 식품을 모아두었는데 그런데 저 안쪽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눈에 보이지도 않고 꺼내기도 어렵고 뭘 하나 꺼내면서 더 섞이게 되고 새로운 물건이 들어왔을 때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 않으니 이것을 우리는 수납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처박아 둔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리 의욕이 넘치는 당신 또는 성미가 급한 당신, 벌써 물건을 꺼내고 계신가요? 하지만 잠깐, 그냥 무작정 꺼내는 것보다는 일단 물건을 담을 바구니를 준비해 주는 게 좋은데요. 바구니가 없다면 사용하지 않는 김치통도 좋습니다. 왜 바구니가 있어야 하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네, 이왕이면 꺼낼 때 분류 작업도 함께 하면서 꺼내면 정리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일단 라면 종류가 많으니 라면만 먼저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라면 박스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라면을 빼고 나니 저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좀 더 자세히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그럼 이번엔 바구니를 준비해서 식재료만 따로 이렇게 모아 보겠습니다. 좀 전에 미역을 꺼냈는데, 네, 여기 미역이 또 나오네요. 이렇게 식재료만 모아서 바구니 하나를 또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제 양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아, 여기 사발면, 네, 아까 그 모아두었던 사발면 통에 넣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통조림들, 자, 모두 모두 모아서 한 바구니로 만들면 되겠네요. 아이고, 비닐도 나오고 <laughs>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통조림 한 상자를 만들었고요. 자, 수납장은 텅텅 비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다 비워놓고 나서 보통 이제 물건을 정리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는 않고요. 자, 일단 수납 공간에 맞는 바구니를 찾습니다. 요 노란 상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요거 뭔지 아시나요? 네, 요거 바로 참치 선물 상자입니다. 네, 이렇게 뚜껑과 몸체를 이렇게 나누면 두 개의 바구니가 아주 제대로 만들어지는데요. 요게 두 개밖에 없어서 다른 것은 플라스틱 바구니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납 바구니를 맞추어 놓는 것을 먼저 합니다.
네, 이 세 바구니를 정리해야 될 텐데요. 통조림과 라면은 유통기한만 확인하면 되고 맨 오른쪽 거, 네, 정리 필요해서 이렇게 쏟아놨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하나씩 살펴볼까요? 자, 제품 중에는 이렇게 밀봉할 수 있는 것이 아예 달려 있어서 한번 쓰고 나면 뭐 밀봉하고 한번 쓰고 나면 또다시 밀봉하는데 주의해야 할 점. 우리 그냥 쓰고 나서 대충 밀봉하다 보면 여기에 공기가 잔뜩 들어가서 빵빵하게 밀봉이 됩니다. 자, 공기가 들어가니 공간도 많이 차지하게 되고 또 쉽게 상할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럴 때는요, 공기를 쭉 빼고 공기를 쪽쪽 빼고 이렇게 부피를 줄여서 확실하게 밀봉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도 있겠죠? 자, 지금 밀가루를 넣어둔 지퍼백을 열어보니, 자, 밀가루의 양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퍼백이 너무 크기도 하고 또 지퍼백 안에 밀가루 가루가 막 날려져 있기도 합니다. 자, 얼마 남지 않은 요 밀가루, 네, 부피를 줄여서 조금 깨끗하고 작은 그 지퍼백으로 옮겨주면 훨씬 좋겠네요. 설탕이 2개, 하나는 새 거, 하나는 개봉한 거. 자, 그런데 요게 설탕, 요것도 설탕이 얼마 남지 않아서 최대한 부피를 줄여서 밀봉을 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남은 비닐 너무 지저분하죠? 자, 유통기한이 다행히도 요 아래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에 비닐 전혀 필요 없겠네요. 네, 가위로 싹둑 잘라주세요. 식재료가 담겨져 있던 바구니, 네, 정리하고 나니 이런 모습이었는데 처음엔 어땠냐고요? 네, 바로 요랬었습니다. 유통기한 지난 식품 버리고 비닐 버리고, 자, 본격적으로 수납을 해볼 텐데요. 자, 지금 공간을 좀 더 잘 활용하고 또 유지가 잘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바구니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이 바구니가 있는 부분이 수납장의 뒷부분, 즉 뒤에 있는 쪽이고요. 자, 여기에는 무엇이 들어가느냐? 새 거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 개봉된 밀가루 2개 중에 하나는 새 거로 생각하고 뒤로 집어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바구니를 넣고 이미 개봉된 것, 지금 현재 먹고 있는 식품을 넣는 거죠. 개봉되지 않은 새 제품과 개봉된 현재 먹고 있는 식품을 한 번 더 분류함으로써 찾기도 쉽고 유지하기도 쉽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자, 라면 정리 별로 어렵지 않겠죠? 라면의 종류별로 끼리끼리 이렇게 넣어서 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길게 세우다 보면 중간에 몇 개 빠졌을 때, 네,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네, 북엔드입니다. 북엔드를 이렇게 상자 안에 끼워 넣으시면 중간에 몇 개가 빠져도 이렇게 북엔드를 쭉 밀면 되기 때문에, 네, 쓰러지지 않고요.
다행히 개수가 딱 맞네요. 만약에 하나 남으면 끓여 먹어야 속이 시원한 정리하는 사람들입니다. 정리 전 이랬던 모습이 정리하고 나니 이렇게 바뀌었네요. 자, 1번에, 2번에, 3번에, 4번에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이제 잘 알 수 있으니 장 보러 가서 집에 있는 거 또 사오는 일, 줄일 수 있겠네요.